안녕하세요. 다육스토리입니다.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또 루비다육의 묵은둥이들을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예, 묵은둥이들이 많은 곳입니다. 루비다육은. 예, 오늘 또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으니까요. 꼼꼼히 보시고 한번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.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
여기 있는 아이는 어, 홍공작입니다. 홍공작. 오, 색깔이 싹 녹빛으로, 예, 색을 뺐습니다. 색, 색을, 이 색이었는데요. 이 색이었는데 이 아이가 싹 물을 먹었는지, 예, 성장을 하고 있는 색깔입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색깔이 아직 성장을 안 하고 있는 색깔인 것 같고요. 예, 물이 든 상태고, 예, 두 아이가 있는데요. 가격은 똑같이 만 오천 원씩. 아, 이 아이는 이만 원이네요. 이만 원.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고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 같이 오지 않고 따로따로 왔나 봅니다. 예, 이만 원짜리가 목대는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예, 완전, 예, 부채꼴로, 부채꼴로 돼 있고 목대가 아주 건강해 보이죠. 예, 이 아이는 이만 원, 이 아이는 만 원, 만 오천 원입니다. 예, 이 아이는 은전인데요. 엄청 까실까실한 게 뭐 매력 있고, 예, 솜털이 이렇게 뽀송하게 나 있는, 예, 이렇게 목대는 목지라가 돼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가 은전, 은전이라고 합니다. 가격은 만 원입니다. 요 아이는 또 레드법사입니다. 색깔 이쁘죠? 레드법사. 레드법사는 색깔이 이렇게 여름에도 빨갛게 물들어 있더라고요. 예, 가격도 착하게 나왔습니다. 만 삼천 원입니다. 레드법사. 예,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가격도 착하고 목대도 굵고 너무 좋은데요. 레드법사 만 삼천 원이고요. 네, 요, 어, 마, 아보카도 크림이 한 개 있는데요. 엄청 오동통한 게 너무 이뻐요. 잎장 로제트도 짧아졌고요. 묵었습니다. 요 아이가 묵었고요. 요 아이가 가격이 구천 원에 한 개 있습니다. 아보카도 크림이고요. 요 아이는, 어, 프리티 같은데요. <laughs> 이름표가 지워졌습니다. 뭘까요? 아, 살구미인금입니다. 요 아이가 살구미인금. 네, 살구미인금인데요. 금인기가 한 개도 거의 없죠. 요 아이 하나만 금기 있고, 예, 어, 무지입니다. 무지. 살구미인 무지고요. 요 아이는 구천 원입니다.
네, 요 아이는 칸테입니다. 와, 이쁘죠? 아주 순결해 보이는 칸테. 오, 깨끗하고요. 와, 라인은 아주 핑크하게 물이, 물을 싹 입술을 그리고 있는 게 너무너무 매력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칸테가 있고요. 오, 진짜 이뻐요. 오, 칸테는 진짜 <laughs> 너무 순결해 보이는 이 칸테 한번 길러보시고요. 이 아이는 가격이 좀 하네요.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 사만 오천 원이고요. 목대가 좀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예, 무거워가지고요. 목대가 예, 꿀복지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꿀복지 보이나요? 예, 꿀복지 있습니다. 이 칸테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세 개, 세 개 있고요. 홍공작 대빵 큰 거 있습니다. 홍공작 철화 엄청 크고요. 사이즈 완전 이 아이는 얼굴 마담으로 싹 멋진 화분에 심어 놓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. 쌩얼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쌩얼이 이렇게 쪼르르 세 개가 이렇게 앞에 달려 있고, 예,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는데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. 네, 사이즈 보시면, 예, 자로 안 재도 척 보시면 알겠죠. 어느 정도는. <laughs> 자로 안 재도, 네, 엄청 큰 사이즈라는 걸, 예, 딱 보면 알 것 같아요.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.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. 나울들이 쭈글쭈글합니다. 여기 있는 나울들. <laughs> 나울들, 이렇게 나울들이 많이 있고요. 나울들이 이쁘죠. 요즘에 나울들이 싹 잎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. 예. 여러분들 가정에 나울들도 싹 이렇게 잎이 떨어지죠. 예, 잎이 지금 한참 떨어질 때입니다. 예. 근데 또 다시 가을 되면 싹 잎이 돋아납니다. 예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여기 실루엣이고요. 실루엣 예, 만 삼천 원입니다. 실루엣 이렇게 좋아요. 오, 층수도 높고 촘촘하고요. 이렇게 좋아요. 만 삼천 원이고, 요 아이는 수자나에입니다. 수자나에. 오, 얼굴 많아요. 수자나의 꽃이 너무너무 이쁘게 피고요. 향기는 끝내줍니다. 수자나의 꽃향기. 예, 이 아이가 달달 묵으니까요. 완전 돌덩, 돌덩어리처럼 단단하게 되더라고요. 어, 엄청 멋있어요. 밥이 저렇게 많을 때는 엄청 가격이 좀 하는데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. 네, 여기는 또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. 엄청 묵은둥이고요. 와, 완전히 목지라가 되어 있습니다. 완전 밑에는 꿀복지가 있습니다. 네, 피치스 앤 크림 꿀복지. 이거 보세요. 꿀복지. <laughs> 예, 이렇게 목대가 완전 꿀복지로 되어 있고요. 엄청 무겁습니다. 예, 이렇게 얼굴도 많고, 요런 아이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이만 육천 원이고요.
네. 요 아이는 양진입니다. 양진. 예, 양진이 이렇게. 오, 건강해 보이죠? 색이 참 싹 빠졌는데요. 양진이 물들면 진짜 빨갛게 물들죠. 예, 요 머리수 많은 양진 한번 키워보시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네, 여기는 또 나나 후쿠 미니가, 예, 요렇게 얼굴 많은 아이는 얼굴 이렇게 많은 만 삼천 원짜리가 있고요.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입니다. 이 정도의 사이즈는 만 삼천 원이고요. 요 정도의 사이즈는 만 오천 원입니다. 요 정도 사이즈는 만 오천 원입니다. 너무 괜찮죠? 요 아이도 오, 이렇게 마, 머리가 많습니다. 나나후쿠 미니 다산의 여왕이고요. 자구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. 만 오천 원이고요. 여기는 레몬베리입니다. 레몬베리. 베리 종류라서 아주 동글동글하게 잎을 싹 이렇게 솔방울처럼 마무리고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. 네, 이렇게 자구를 삥 둘러서 목도리에 자구를 달았고요. 네, 이렇게 레몬베리 만 삼천 원이고요. 누다입니다. 누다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누다가 건강해 보이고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누다 육천 원입니다. 요리 넘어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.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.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원이고요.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네, 이렇게. 하얀 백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습니다. 머리수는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. 삥 둘러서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 원종 서프라이즈, 이 아이는 만 원씩이고요. 네, 여기 블루 스카이입니다. 블루 스카이. 네, 블루 스카이. 머리수가 이렇게 오두도 있고, 둘, 넷, 다섯, 오두. 오두로 거의 돼 있습니다. 이 아이들. 네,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요. 네, 여기는 너우금입니다. 너우금, 너우금. 너우금 만 원이고요. 만 원입니다. 네, 너무 괜찮죠? 로우 백금입니다. 로우 백금. 금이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네, 여기 핑크베라고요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 핑크베라. 예, 음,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. 얼굴수도 많고. 네, 구천 원에 해드립니다. 네, 여기 로마입니다. 로마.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로마. 얼굴이, 어, 꽤, 꽤 되죠. 꽤 되는데 이 아이들 가격 구천 원 해드립니다.
여기는 앙팡금입니다. 앙팡금. 이렇게 생긴 아이들 만 오천 원에 해드립니다. 네, 여기 또 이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. 여미월 군생입니다. 여미월 군생. 네, 요렇게 생겼어요. 여미월 군생. 얼굴수도 많은데요. 둘레에서 육 도로 돼 있는 큼직한 사이즈, 화분도 큼직한 화분에 들어있는 여미월 군생이고요. 목대도 이렇게 있습니다. 목대도 있는 여미월 군생을 음, 만 오천 원 해드립니다. 여기 있는 아이는 더스티 로즈입니다. 핑크 보라로 물드는 아이인데요. 네, 이렇게 얼굴이 이 두씩 돼 있고요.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꿀복지로 있습니다. 목대가. 네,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랑 두 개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얼굴 큰 모주 얼굴에 이렇게 자구를, 얼굴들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이쁘죠. 수형도 멋있고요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네. 오, 너무 괜찮은데요, 이 아이. 오, 오, 너무 괜찮죠, 이 아이. 수형도 멋있어요. 어, 색깔도 이 아이가 핑크 보라로 물든 아이입니다. 네, 여기 마디바가 있는데요. 색깔 진짜 예쁘죠. 요즘에 한창 마디바가 이렇게 색깔을 올립니다. 이쁜 색깔을. 네, 이 아이는 칠천 원에 해드립니다. 우와, 너무 착한데요. 오, 이 아이들이 다 지금 뿌리를 멋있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꼬불꼬불하게. 이 아이는 칠천 원에 해드립니다. 네, 요 버클리가 있죠. 이 버클리. 네, 엄청 매력있는 버클리입니다. 이 아이가 진짜 향기가 끝내주는 꽃을 핍니다. 진짜 향기가요. 이 아이 향기는, 예, 엄청 멀리까지 퍼져나가고요. 예, 엄청 꽃도 오래가는 아주 하얀 꽃이 피는데, 예, 저는 한번 펴봤습니다. <laughs> 엄청 향기가 좋고요. 자, 베란다에 나, 나가면 꽃향기로 이 향, 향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베란다에가. 엄청 진짜 꽃향기 끝내주는 아이입니다. 자스민 향기 같은 그런 향기가 나는데요. 예, 이 아이도 은근히 몸값이 하더라고요. 얼굴 한두 하고 조금 자구 몇 개 달린 거 뭐 오륙천 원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달린 이런 아이들은 오늘 여기 착하게 나온 겁니다. 예, 요렇게 자구를 쫙 올려주는 아이고요. 사이사이에 자구가 막 올라오고 있죠. 예, 요 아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육천 원에 나와 있고요. 이 아이 꼭 데려다가 길러보시고요. 꽃향기가 끝내주는 아이입니다. 길바철화고요. 길바철화. 예, 이 아이는 삼만 원에 해드립니다. 길바철화. 예, 이 아이는 길바철화 금입니다. 네, 같은 가격입니다. 삼만 원이고요.
네, 이 아이는 어, 세네시오 스푼입니다. 세네시오 스푼. 네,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. 엄청 밥이 풍성하죠. 네, 이렇게 생긴 밥이 풍성한 잎장 끝에는 이렇게 스푼처럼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이 아이는 네, 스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삼천 원이고요. 네, 이 아이는 코, 어, 코루멜라라는 아이인데 엄청 매력 있습니다. 이 아이도. 네, 코루멜라라는 약간은 버클리랑 비슷하게 생겼죠. 근데 그거하고 다른, 다른 아이고요. 오, 엄청 매력 있어요. 네, 이 아이는 살짝 솜털도 보송보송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멋있는 코루멜라 만 이천 원이고요. 네, 이 아이는 후레뉴 금입니다. 후레뉴 금. 네, 후레뉴 금. 목대가 길게 있고 후레뉴 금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 목대 좀 보세요. 꿀복지죠. 목대에도 자구를 올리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후레뉴 금 두 개 있고 이만 원이고요. 네, 이 아이는 또 허스탈 철화입니다. 허스탈. 네, 하얀 백분도 이쁜 허스탈 철화가 있고, 네, 만 팔천 원에 해드립니다. 허스탈 철화 만 팔천 원이고요. 네, 온슬로우가 이렇게 생긴 아이가, 네, 군생으로 된 이 아이가 자연군생이네요. 네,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특여 목접이 이렇게 있고요. 특여 목접. 오, 특여 목접이 입을 싹 끌어 모으고 있는 게 멋있죠. 특이하게 생긴 아이죠. 만 삼천 원입니다. 아란타가 만 이천 원짜리가 있고요. 아란타, 분월간이라고도 합니다. 아란타가 분, 분월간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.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입니다. 분월간 만 이천 원이고요. 여기는 또 익스팩테리아 철화입니다. 색깔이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익스팩테리아 철화 이렇게 있고요. 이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익스팩테리아 철화 이만 오천 원이고요. 네, 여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, 네, 금입니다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. 네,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와, 레티지아 대빵 큰 사이즈가 또 왔습니다. 레티지아. 오, 이쁘죠? 수영이 아주 싹 빵 수영을 하고 있는데요. 오, 너무 멋있어요. 얼굴수도 엄청 많고, 예, 레티지아가 물이 들면 완전 빨갛게 물이 들죠. 이 아이가 이제 가을 되면 아주 빨간색으로 물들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네, 수영도 멋있고요. 이 아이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. 세 개 있습니다.
이 아이는 어, 뭐죠? 큐빅입니다. 큐빅. 네, 큐빅이 이렇게 색깔이 이쁘답니다. 우와, 완전히, 네, 큐빅이 아주 핑크핑크 보라보라 합니다. <laughs> 너무 멋있는 색깔을 내고 있는 큐빅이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개 있고요. 가격은, 네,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네, 아팔로사가 있습니다. 아팔로사. 아팔로사 보라보라하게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는데 너무 이쁘죠? 아팔로사. 이렇게 있고, 얼굴 삼 두. 여기는 얼굴 이 두. 네, 다 이 두로 돼 있네요. 이 두. 네, 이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. 아팔로사. 이 아이는 무지입니다. 금이 아니고, 네, 아팔로사 금 엄청 매력있죠. 네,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고요. 엄청 멋있죠? 네, 카리스마가 아주 끝내줍니다. 싹 입을 아무리는데, 네, 이렇게 멋있는 수영을 하고 있는 카시오 적금은 만 이천 원이고요. 네, 이 아이는 백미용입니다. 백미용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. 엄청 멋있어요. 하얀 백분을 바르고 있는 백미용. 네, 목대는 이렇게 좋습니다. 백미용 칠천 원입니다. 두 개 있습니다. 네, 여기 티, 펜지 철화입니다. 펜지 철화. 쌩얼이랑 같이 있죠. 여기는, 이 아이는 쌩얼이랑 만 오천 원이고요. 네, 요 펜지 철화도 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렇게 얼굴 쌩얼도 많고, 쌩얼 엄청 많죠. 우와. 요 아이도 만 오천 원이고요. 네, 요 아이는 또, 어, 홍공작 철화입니다. 홍공작 철화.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. 홍공작 철화 이만 원짜리. 이렇게 있고 이만 원입니다. 달마법사가 있고요. 만 원입니다. 달마법사. 이 아이는, 어, 동형종 아이라서 싹 이제 지금은 잠을 자는 시기죠. 네, 잠을 자는 시기. 네, 이 동형종 아이들은 여름에는 딱 이렇게 딱 이제 잠을 자면서, 예, 활동을 안 하는, 뿌리가 활동을 안 하죠. <laughs> 이렇게 있다가, 예, 가을 되면 싹 활짝 펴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만 원입니다. 예, 여기 아이스펄이라는 아이고요. 아이스펄. 삥 둘러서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아이스펄. 하얀 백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아이스펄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여기는 레드 클라우스 철화가 있고요. 레드 클라우스 철화. 네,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. 레드 클라우스 철화 이만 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아이스, 어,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 대빵 큰 거고요. 하나 남았습니다. 하나. 얼굴이 이렇게 엄청 많은데요. 큰 모주 얼굴에 밑에 삥 둘러서 자구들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오, 이쁘죠? 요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.
네, 요 아이는 또, 어, 뭐죠? 덴섬이죠. 목대 꿀복지로 있습니다. 덴섬. 요 아이도 물을 주니까 초록하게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이번에 저도 요 아이 물 줬더니요, 초록하게, 어, 성장을 하더라고요. 요 아이도. 네, 이렇게 다 죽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물을 주면 또 물이 싹 살아난답니다. 네, 요 아이 만 삼천 원이고요. 요 여미월, 예, 만 오천 원짜리 여미월이고요. 여미월 은색 만 오천 원이고요. 네, 흑법사 이렇게 생긴 아이가 만 삼천 원짜리 한 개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만 삼천 원이고요. 네, 요 아이도 홍페페고요. 네, 이렇게 이뻐요. 홍페페가. 요 아이는 칠천 원입니다. 홍페페. 이렇게 칠천 원짜리가 있고요. 이렇게 세 개, 다섯 개 남았네요. 지난주에 홍페페 엄청 많았죠. <laughs> 다 판매가 되고 다섯 개 남았습니다. 이 홍페페는 잎장 로제트도 여름에도 이렇게 이쁜 색을 내더라고요. 빨갛게. 잎장을 싹 몰고 마르고 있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이뻐요. 이 아이가 좀 꽃대를 올리는데요. 꽃이 피면요, 꽃 누룽지 꽃향기가 난답니다. 누룽지 향기가 난답니다. 꽃에서. <laughs> 예, 고소한 꽃 누룽지 향기가 나는 아이입니다. 홍페페 칠천 원입니다. 요게 홍대화금이 있고요. 홍대화금. 이렇게 얼굴이 사두씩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홍대화금 엄청 매력있죠. 예, 요 아이가 지금은 색깔이 요, 요런 색인데요. 예, 물이 들면 완전 노랗게 물이 들더라고요. 제 거는. 예, 홍대화금. 예, 이렇게 멋있답니다. 홍대화금이. 만 삼천 원입니다. 요 아이는 파라다 프린스입니다. 파라다 프린스. 와, 형광빛이 너무 이쁘고요. 녹빛도 이쁘고, 네, 이렇게 멋있는 머리수가 엄청 많이 달려있는, 예, 이런 아이 데려다, 예, 얼굴마다 멋있는 화분에 심어놓고 얼굴마다 으로 싹 놔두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. 예, 엄청 멋있어요. 얼굴수도 많고, 예, 파라다 프린스입니다. 여기 잎장 로제트 가로 싹, 예, 이렇게 빨간 핑크한 물을 들이면 진짜 이쁠 것 같죠? 네, 이런 아이 파라다 프린스 사만 원이고요. 네, 에스메랄다입니다. 이 아이는 에스메랄다. 이렇게 얼굴이 많은, 네, 얼굴이 많이 달려있고, 목대가 이렇게 꿀복지로 있습니다. 목대가, 목대가 꿀복지로 있는, 이렇게 꿀복지 있는 에스메랄다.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. 에스메랄다가 조금 몸값이 하죠. 웬만큼 좀 사이즈가 있다 싶으면 몸값이 좀 하더라고요. 에스메랄다. 색깔이 진짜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여름이라고 물을 싹 뺐습니다. 완전 녹색이죠. 네, 이렇게 생긴 아이 오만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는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좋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사이즈 좋은 이 아이도 에스메랄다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.
음, 목대는 이렇게 있습니다. 목대는 이 에스메랄다가 저도 키워봤는데 이렇게 좀, 어, 자구 뭐죠? 이렇게 뿌리, 공중뿌리를 많이 내더라고요. 공중뿌리가 좀, 좀 이 아이도 많이 나왔네요. 이 아이 십오만 원이고요. 여기는 백봉입니다. 백봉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입니다. 백봉 교배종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. 예, 이 아이는 어, 흑, 흑법사입니다. 새 모양, 새 부리 모양을 하고 있는 흑법사. 예, 흑법사 철화. 예, 이렇게 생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 아리엘이 싹 물이 들었네요. 핑크하게 아리엘이 물이 들었습니다. 핑크한 색에 물이 들었는데 이 아이가 이제 만 원씩입니다. 만 원씩. 네. 아리엘 만 원이고요.
네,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